사씨남정기입니다. 219페이지, 박스 페이지 33 위에서 첫 번째 줄, 첫 부분이라 할 수 있겠죠. 첫 부분. 남매왈 하는 부분, 우리 간단한 문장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읽으면서 제가 해석해 보겠습니다. 남. 요거는 원래 이제 랍하고 랍, 섣달, 아직만한 랍, 두음법칙 랍, 간체는 이렇게 씁니다. 네, 왈. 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지금 유연수가 지금 본처 사종욱이가 있고, 그 다음에 첩 교체란이 있습니다. 사종욱에서 난 아들 이름이 인하고, 교체에서 난 아들 이름이 장주예요. 장주. 근데 지금 또 석랑종이라는 사람이 누구를 추천하면 동청을 유연수한테 추천을 해가지고 동청의 유연수 집안에 그 서기, 글 쓰고 이런 일을 맡게 됩니다. 또 교체란하고 관련돼 보면은 이신랑이라는 여자가 있어요. 이 여자는 도술도 배우고 이런 재능이 뛰어난 여자고, 또 교체란의 밑에 여자종, 지금 난 남매란 여자가 있어요. 남매란 여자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있는데, 그 남매는 여자종이에요. 그쪽에 여자종. 지금 이제 교체란이, 즉 교체란이 지금 어떤 업무를 꾸미냐면은 사종리하고 인하를 없애려고 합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죽일 때 누구를 한테 도움을 받는가 하면 이신양이란 이 여자한테 이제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신랑이 이제 어떤 이제 말을 하냐면은 교체란한테 자, 사정옥이가, 본처 사정옥이가 자기하고, 그 다음에 유연수를 하고 이렇게 둘 관계를 어떻게 모함하는 어떤 글을 써가지고 그것이 모함하고 또 저주하는 그런 글을 써가지고 발견하게 하는, 연하게 이제 발견해가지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업무를 꿉니다. 그 글이 뭐 사정옥이가 쓴 이제 글로 이렇게 이제 꾸밀려 그러는 거예요. 그러자 보면은 이 사정옥의 글씨, 필체 뭐 이런 걸 다 아는 사람이 이제 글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누가한테 맡기려고 하면 동청이한테 맡기려고 해요. 동청이 글을 잘 써요. 예. 근데 동청한테 이제 글을 잘 쓰니까, 예, 남매를, 여종을 이제 동청이한테 보냅니다. 보내가지고는 자기들의 업무를 얘기하고 사정옥의 필체로 이렇게 저주하는 문장을 좀 써오게 하라. 이렇게 해가지고 남매를 이제 동청한테 보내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교체라는 이제 걱정을 하는 게, 동청이 이제 자기가 여러 의미를 갖고 부탁을 하는데 남매를 통해 부탁하는데 안 들어주면 어떻게 하지 하고 이런 이제 걱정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남매가 말하였다. 뭐라 말하나 하면은 동생, 소, 원, 그 다음에 사씨. 요거는 이제 동청을, 동생하는 거 동청을 얘기하는데, 성이 동씨예요. 이름 청인데 선비니까 성씨를 붙여 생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부르기도 합니다. 동생. 이건 평소, 이거는 원망하다. 사실은 누구냐 하면은 사정옥, 본처 본부인 사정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정옥.
우리 교재에서는 이 사정을 뭐라 하면은 성의 사실자 사부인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사부인하고 풀어도 돼요. 자, 요걸 이제 바탕으로 해석을 하면 동청은 평소 과거를 해야 되겠죠. 문장을 원망했다 해서 원망했습니다. 그랬어요. 이렇게 누구를 사부인, 사실 사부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사부인을 원망했습니다. 동청은 평소 사부인, 본부인인 사부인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감, 그 다음에 낭자, 지, 혼. 자, 여기까지 보시면, 자, 원망하고 있습니다. 원망했습니다. 평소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이래야 되겠지. 우리나라 말은 그러나 이렇게 가야 되는 이 접속사가 이를 쓸 수 있죠. 이. 그러나 요때 감 느끼다 아니고 감사하다. 요 낭자, 요 아가씨나 뭐 부인을 이렇게 낭자는, 요때 낭자는 지금 말하면 교체라는 첫 교체란을 얘기합니다. 교체란. 교체란. 첫 교체란을 얘기합니다. 의, 이건 은혜. 그러나 누가 말해? 동청이 말해. 주원 동청이지. 동청이 요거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지금 대화체죠. 그죠? 대화체. 감사하고 있습니다. 누구? 교체란의 은혜를, 낭자의 은혜를, 꼭 교체란을 가리켜 낭자의 은혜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나 여기에 이제 있어서는 이것도 동청이라는 게 이제 동청은 이렇게 그죠? 동청은 하는 거죠. 이게 생략돼 있죠. 동청은 하는 거요. 동청은 낭자의 은혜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 낭자의 은혜에 글자죠. 이거는 예. 내가 좋겠습니다. 낭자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무, 그 다음에 후대 이건 이제 좀 무라 읽어지죠. 지, 요거 뭐겠어요? 그러므로 얘기했죠. 그러므로 고가 생략됐다 보면 되겠죠. 고. 그러므로 없다. 없다, 뭐가 없다는 뜻으로 설명으로 쓰이면은 이걸 우리 특수형용사로 해가지고 주어가 뒤로 간다 그랬죠. 이게 주어가 되죠. 주어. 이게 주어가 되죠. 이건 누는 물이 새다, 비밀이 새다, 설도 물이 새다, 비밀이 새다. 지금 이건 우리 그대로 누설하다는 말을 쓰죠. 그죠? 자, 지, 그 다음 요거는 이는 이렇게 까달. 근데 뭐래? 지가 지금 관형 격으로 쓰였어요. 앞에 말을 관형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누설할 이래야 되겠죠. 한 아니고 누설할. 그죠? 여기 주어니까 까닭이 없다보다도 윗사람한테 얘기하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누설할 까닭이 없습니다. 누가 그 동청이, 예, 누설할 까닭이 없습니다. 곧 말하자면 그런 음모를 누설할 까닭이 없습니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누설할 까닭이 없습니다. 동청이 이제 안 들어줄까봐 이제 걱정하고 뭐 비밀이 셀까 걱정하는데 이렇게 누설할 까닭이 없습니다. 또 역, 필, 락, 낙, 낙하고 읽겠습니다. 낙자를 읽겠습니다. 낙, 종, 또 그러니 어떻게 또 비밀이 이제 가득 없으면 반드시 또한 반드시 필. 이거는 승낙하다. 이건 따르다. 승낙하고, 승낙하고, 고. 이가 생략됐다 보면 되겠죠. 승낙하고 따르다. 그럼 요거는 문맥상 보니까 승낙하고 반드시 요거는 따르다 해서 따를 뭐할 것입니다. 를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겠죠. 예. 또한 동청이 반드시 승낙하고 따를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 사부인 사종의 필체를 이렇게 모방해 가지고 저주하는 그 주문이라고 하는 이걸 따를 것입니다. 부탁을 따를 것입니다. 하고 지금 예, 남매는 여종이죠. 여종. 사정옥이, 아니 사정이 아니라 교체한 여종이 지금 이렇게 사정옥에게 말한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